그러면 현재 완료는 뭘까요? 제가 또 그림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번에도 또 녹색 한번 가주셔야겠죠? 진짜 어, 선 하나는 그, 자, 예쁘게 긋는 거겠죠? 그림을 아무리 못 그려도 선을 잘 그을 수 있다. 예, 이런 자신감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현재 완료는 그럼 뭘까요? 현재 완료가 나타내는 건 바로 두 가지입니다. 뭐하고 뭐? 아마 배우셨을 거예요. 자, 현재 완료 용법 한번 쭉 한번 불러볼까요? 예, 저는 경계결환이라고 외웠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. 경험이 하나 있습니다. 그쵸? 계속이 있고요. 결과가 있고요. 다음 완결이 있습니다. 완료라고도 하니까 우리 완료를 적을게요. 예, 자, 경계결환. 전 이렇게 외웠고요. 자, 경험은 어떻게 우리가 나타낼 수 있을까요? 과거부터, 그렇지, 기준이 어디로 가야 돼요? 우선 뭐 찍어야 돼요? 현재, 그렇지. 현재 점 찍고 봐야죠. 맞습니다. 현재 점 찍고 봐야 돼요. 예, 찍고 봐야 돼요. 그리고 어디로 들어갑니까? 그렇지, 이만큼이에요. 오케이. 자, 아, 좀 더 예쁠 수 있어. 한 번만 더 도전할게요. 그래, 사람이, 그쵸? 예, 안 되는 건 없어요. 하면 되는 거예요. 예. <laughs> 예, 바로 이게 현재 완료형입니다. 그쵸? 현재를 기준으로 해서 과거만 생각하는 거예요. 앞으로 올 미래는 생각하지 않는 겁니다. 여기서 어떤 한 점이 있었다. 그러면 우리 경험으로 가자는 얘기죠. 그쵸? 예, 해본 적 있어. 입니다. 여기 어떤 시점에서, 잘 모르겠지만 요즘 시점에서 계속 이렇게 가고 있었다. 예, 여기서는 끊어줘야 되니까 여기서 이어지면 안 되겠죠? 다시 요 시점에서 갈게요. 아, 여기까지만 왔다. 그쵸? 예, 여기까지만 딱 왔다고 칩시다. 이렇게. 네. 자, 요렇게까지만 왔다. 그럼 이거 계속이죠? 그리고 요 사이에 어떤 일이 일어나서 현재에 영향을 주고 있다. 그게 결과죠. 그리고 여기부터 일어나서 쭉 갑니다. 요거 다시. 예, 선을 좀 잘 그리고 싶어. 아, 마음에 들어. 이게 뭐다? 예, 이게 완료입니다. 자, 색깔을 좀 바꿔볼게요.
보라색 이쁘다. 예, 보라색 한번 가겠습니다. 이게 완료입니다. 그림을 그리는 부분이 반드시 다르다는 얘기예요. 제가 현재 지금 점 찍어놓은 거는 거의 다 비슷했습니다. 그런데 그게 어떤 걸 의미하느냐는 우리가 범위에서 결정할 수도 있다는 거죠. 그렇죠? 그럼 경험이란 무엇인가? 라고 묻는다면 지금부터 역으로 과거까지 생각해서 한 번이라도 해봤는지예요. 그래서 해봤으면 우리 뭐 합니까? Ever. 그쵸? 한 번도 안 해봤으면 never. 예전에 한 번 해볼 적 있어. Before. 몇 번인데 그러면 once, twice, three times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 있겠죠. 자, 계속입니다 라고 할 때는 또 역시 두 가지로 나눠줍니다. 어떤 것, 어떤 것? 예, 그렇죠. For 들어갈 수 있겠죠. 그쵸? 그 다음 since 들어갈 수 있겠죠. 두 개의 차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결과는 부사로는 나타내기가 좀 힘들고요. 예, 예를 들어서 어, 뭔가를 잊어버렸다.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 없다. 그래서 요때 우리가 결과라고 하죠. 과거에 있던 어떤 일이 영향을 미쳐서 지금의 상태를 변화시킨 것, 그게 결과입니다. 자, 완료는요. 이미 했다. 아직 안 했어. 이제 막 끝냈는데. 예, 요 정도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. 그쵸? 그럼 제가 이걸 점을 어떻게 찍냐를 보시라는 거예요. 시제 문제는 무조건 강조점이 다릅니다 라고 얘기했죠. 그쵸? 같은 맥락에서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점이 같은데 분명히 받아들이는 내용이 다르다, 범위가 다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ever, never, before, x times는 뭐가 되는 겁니까? 예, 잠시 색깔 좀 예, 파란색으로 한번 가볼게요. 그럼 이 범위 안에서 그쵸? 일어났었던 점 하나예요. 그게 뭐 두 개, 세 개, 네 개 될 수 있고요. 그쵸? 없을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럼 계속이에요. for이라는 건 뭡니까? 요거 자체를 얘기하는 거예요. 그래서 면적 들어갑니다. 그렇지. 면적 들어가는 거예요. 면적. 그래서 요, 요 넓이, 요, 요, 요 면적 값이 중요한 거야. 이 년 이런 식으로. For two years 이런 식으로요. 저 욕한 거 아니에요. 그쵸? 근데 since는 뭐가 중요합니까? 그렇죠. 여기가 중요한 거예요. 요 시작점. 자, 이 면적이 아니라 이번에는 뭐다? 시작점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갔는가만 중요한 거예요. 그래서 영어 공부를 몇 년 하셨습니까? 라고 할 때, 예. 저는 이제 현재 완료 진행형으로 표현해야 될 것 같은데, 어쨌든 현재 완료형으로 예, 표현한다 그러면 대충 한 삼 년이라고 이제 거짓말을 한번 해봅시다. 그럼 어떻게 우리가 영어로 해볼 수 있을까요? I, 나는 Have 주고요. 그쵸? 쭉 공부해 왔어요. Studied 들어갑니다. 그러면 삼 년이라 그랬으니까 지금으로부터 삼 년을 빼는 거죠. 그래서 이공일육부터. 그쵸? 이렇게 하는 게 하나 있고, 그 다음 계산을 해보니까 for 들어갑니다. 아, 내가 삼 년 했어요. 이렇게 두 가지로 표현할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림이 다르다는 거예요. 그쵸? 이 삼 년일 때는 시작점은 몰라요. 대충 지금이니까 대충 삼 년 빼서 대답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중요한 건 뭐야? 삼 년 했다는 게 중요한 거야. 삼 년, 삼 년. 그쵸? 근데 여기서는 삼 년이라는 것보단 이천십육 년부터 시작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. 무슨 계기가 있었겠죠. 제가 그때 해외여행을 갔, 갔다거나 아니면 해외여행을 가려고 준비를 했다거나 뭔가 계기가 있지 않았겠습니까? 붙는 말이 다르다는 거예요. 삼 년이라서 이건 삼 년이라는 게 뭔가 자랑을 하려고 그러는 건지 있을 거란 말입니다. 말의 의도가 분명히 있을 거란 얘기입니다. 예, 그래서 여러분들이 챙기셔야 되는 건 뭐다? 의도요. 왜 이걸 썼는지에 대해서 생각하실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결과는 오케이. 자, 제가 이걸 제일 많이 쓰는 거. 예, 철자 보세요, 지금. 예, My wallet have been lost. 근데 이건 have가 안 되지, 이렇게 되면. 그쵸? Wallet은 삼 인칭이니까 has로 바꿔야겠죠? My wallet has been lost. 그러면 I lost my wallet and 그래서 I don't have it. 이제 그쵸? 제가 그걸 가지고 있지 않아요 라는 결과까지 표현해주는 부분입니다. 이건 문장 몇 개만 보시면 되고요. 자, 그 다음 완료 부분 한번 볼게요. 그러면 already 이미 했어요. 예, 보니까 제가 지금 보니까 어, 어느 시점에 그냥 맞췄어요. 이미 다 했어요. 아니면 지금 딱 끝냈어요. 그리고 그게 just고요. 어, 미래 어느 시점에 끝낼 것 같아요? Yet, 아직 못했어요. 예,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죠. 그래서 아직 못했어요 할 때는 뭐가 꼭 따라다닙니까? Not yet 이렇게 따라다니죠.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싶어서 이것들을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을까요? 여러분들이 현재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, 그쵸? 똑같이 다 현재인데 어떤 범위를 가지고 얘기하느냐에 따라서 강조점이 어딘가에 따라서 시제를 달리 선택한다는 겁니다. 그쵸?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<laughs> 저는 레미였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